책을 딱 폈을 때 벌써 목적격 관계대명사 이렇게 나와서 여러분 긴장하셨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이거 생각보다 사용하기 되게 쉽거든요. 자, 포인트를 한번 맞춰볼게요. 사물이요. 제가 지금 여기 펜을 하나 가지고 있죠. 자, 이런 그 펜이나 물건에 사연을 붙여줄 거예요. 이 펜은 제가 어제 산 펜이거든요. 그러면은 내가 어제 산 펜을 쓸 거면 펜 먼저 나와주세요. The pen. 내가 어제 샀으니까 내가 샀다 어제 이걸 뒤에 그냥 갖다 붙여주시면 돼요. I bought yesterday. The pen I bought yesterday. 하면 바로 이게 뭐가 돼요? 내가 산 펜이 돼요. 내가 어제 본 영화, 그럼 뭐예요? 영화부터 먼저 빡 박으세요. The movie I watched yesterday 라고 하시면 되겠죠. 자, 이건 원래 어떤 문장이었냐면요. 나 어제 영화 한 편 봤어. 이 문장이었어요. I watched a movie 이거였죠? 그런데 내가 어제 본 영화 있잖아. 이런 말 할 때 영화에 스포트라이트 주세요. 영화 강조할 거예요. 영화를 앞으로 쭉 빼가지고 오세요. The movie I watched. 그쵸? 자, 내가 본 영화로 특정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the movie라고 해줄 거예요. A movie 아니고요. 자, 그러면은 한번 연습해 볼게요. 지금 우리는 명사에 사연 붙여주는 일만 하고 있어요. 저 지금 문장 공부하고 있지 않고요. 명사 공부하고 있어요. 오케이? 자, 우리 조금 더 연습해 볼게요. 내가 일하고 싶은 회사. 회사가 주인공이에요. The company I want to work. 그런데 뒤에 for 하나 더 붙여주시고 저를 봐주세요. The company I want to work for. 내가 나 그 회사에서 일하고 싶어 라고 할 때 I want to work in the company 혹은 for the company 이렇게 하죠. 그런데 그 for 뒤에 있는 부분만 탁 빼다가 앞에 갖다 놓은 게 명사에 사연 붙여준 거라서 뒤에 for가 남아 있어야 돼요. 나 그 집에 살아 라고 할 때 내가 사는 그 집 말이야 이렇게 얘기할 때 the house I live in 까지 붙여주는 것처럼요. 자, 그럼 내가 읽은 책, 책, the book I read. 그렇죠. 내가 읽는지, 평소에 읽는지, 읽었는지, 읽을 건지 이 시제 구별 잘 해주세요. 읽은 책이니까 the book I read 써주시는 거죠. 이건 어때요? 내가 매일 사용하는 랩탑. The laptop 내가 매일 사용하다. I use every day. Great. 내가 어제 만난 남자. The man I met yesterday. 너무 쉽죠? 내가 잘 아는 사람들, 사람들, people. 그런데 그 사람들, the people I know well. 그죠? 이게 바로 뭐예요? 지인이죠, 뭐. 지인을 영어로 뭐라 그런다고요? The people I know well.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. 내가 찍은 사진들, the pictures I took. 그쵸? Take 아니고 took. 내가 어제 잃어버린 우산, the umbrella I lost yesterday. 내가 자주 방문했던 restaurant, the restaurant I used to visit often. Sure. 그녀가 추천해준 영화, the movie she recommended me. 나에게 추천해줬겠죠? 우리가 그 모임에서 만난 예술가들, 그 예술가들 the artists, 예술가 아니고 예술가들이라고 했으니까 the artists we met at the meeting. 여러분, 이거 느껴지셨나요? 자, 이 명사 덩어리를 가지고 문장을 운용해 나갈 거예요. 내가 뭐 일하고 싶은 회사는 뭐 삼성이야 이럴 수 있겠죠? 그러면은 내가 일하고 싶은 회사가 이때 is가 나오는 거예요. Is 삼성 이럴 거예요. The company I want to work for is 삼성 이렇게 가시는 거죠. 이게 바로 관계대명사의 사용입니다. 그렇게 어렵지 않죠, 여러분? 이거 굉장히 잘 사용할 수 있어요. 연습하실 때요, 우리 각각 보이는 물건들 있잖아요. 저 지금 벌써 볼 때 제 휴대폰도 있고요, 책도 있고요, 컴퓨터, 랩탑도 있고 마우스도 있거든요. 그냥 보지 마시고 여기에다가 나와 관련된 사연 붙여주세요. 그죠? 이거는요, 이 마우스는 뭐 어떤 거죠? 제가 어, 매일 사용하는 the mouse I use every day. 그죠? 이렇게요. 그다음에 음, 내가 좋아하는 색이고 내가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거든요. The pen I like 가지시면 되는 거죠. 오케이. 이런 식으로요. 각각의 물건에 여러 가지 단어를 집어넣어 보시고요. 그리고 모르는 동사는 막 사전에서 찾아가지고 연습해 보시면 여러분 영어 실력 쑥쑥 늘겠죠? 목적격 관계대명사 설명 한번 보실게요. 첫 번째 보니까 형용사절이라고 되어 있었어요. 내가 본 영화 The movie I watched 이렇게 됐죠? 자, 내가 본이라고 해석했어요. 뭘요? I watched. 내가 본. 자, 그럼 봤다 아니고 본이니까 마치 예쁜, 아름다운처럼 형용사처럼 해석한 거 맞죠? 그래서 형용사인 거고요. 그리고 영어에서는 문장같이 생긴 거, 굳이 완벽하지 않더라도 문장처럼 동사가 딱 들어가 있으면 이걸 절이라 그러거든요. 그래서 형용사 절이다 라고 말한 거예요. 뒤에서 꾸며주고 있죠? 보시다시피 세 번째, that, who, which 가 들어있다. 그것이 신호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사실 이 문장을 보시면요. The movie I watched 사이에 괄호치고 that이 숨어있다 라고 써져 있었어요.
이 that은요, T H A T라는 그냥 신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 신호는요, 뒤에 저 절 올 겁니다 이런 말이거든요. 그래서 그 절이 형용사의 역할을 해줄 거라는 신호예요 이 말이에요. 그런데 이 신호가 없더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해석이 잘 말끔하게 되는 거예요. 헷갈리지 않고요. 내가 본 영화, 어? 이상하지 않은데? 이런 느낌이 자연스럽게 들어서 점점 점점 생략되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the movie that I watched 해도 되고 the movie I watched 해도 돼요. 만약에 이 앞에 있는 단어가 the movie가 아니고 the person, the lady 이런 사람이었다면 that보다는 who를 써주는 편이에요. 그 신호는 자주 생략한다라고 되어 있죠? 마지막 한 번 배워두면 쉽게 쓸 수 있다. 어, 진짜예요, 여러분. 자, 뭐라고요? 명사에 사연 붙여주기. 우리 주변에 있는 물건에 여러분과 관련된 사연, 그리고 다른 사람과 관련된 사연을 붙여주면서 연습 한번 해보세요.